안녕하십니까, 자급자족입니다. 오늘은 이제 고구마 순 억제제 과번무 2차 방제를 했습니다. 별다른 건 아니고요. 황산가리 20리터, 물 20리터당 20ml, 그 다음에 질산칼슘 20ml 그렇게 해서 했는데, 약간 조금 좀 한 오버한 거는 한 30에서 40 정도는 한 것 같아요. 지금 저희가 물을 이제 수용성이라고 해가지고 물을 일부러 타놨거든요. 그러니까는 그 양이 정확하게 얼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지난번에 타는 것하고 조금 더 혼합해 가지고 또 쳤습니다. 지난번에는 황산가리만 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현재 순이 멎지를 않은 것 같아요. 원래는 이게 순이 멎으면 증상이 어떻게 증상이 나타나느냐 하면은 가장 쉽게 나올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색깔이 좀 진하게 됩니다. 지금 여기가 보시면은 화면상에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좀 진한 녹색이 되거든요. 요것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되는 것이 뭐냐면 황산가리 피해를 받은 것들이 보통 보면 색상이 조금 진하게 나옵니다. 지금 저희는 지금 이게 친지가 딱 얼마 쳤냐면 6일째 되고요. 지난주 목요일 날 쳤으니까 오늘이 수요일이지 않습니까? 근데 내일 또 어떻게 될지 몰라 가지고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하늘이 좀 맑아요. 그래서 오늘 수요일 날 좀 쳤습니다. 지금 이제 저쪽에 보면은 조금 순이 멎은 건 있는데 지금 여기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활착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 끝에 여기 보시면은 색감이 조금 더 이제 바라기 시작한 거는 순이 멈춰지고 있다는 증거인 것 같아요. 저도 사실상 보면 이거를 처음 해보거든요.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제가 순을 그러니까 예초기로 해가지고 한 3번을 쳤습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결실을 많이 보았는데, 그렇게 하다 보니까 더 단점도 있어요. 그냥 노동력이 많이 드는 것은 좀 있지만 실질적으로 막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는 것도 있습니다. 경험상. 여기 앞에 가보면은 조금 좀 상황이 조금 달라요. 여기는 제가 뭐 이렇게 의도적으로 치지는 않았는데 색상이 조금 이렇게 많이 갔죠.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많이 색상이 좀 진한 녹색이 좀 변하고 있습니다. 여기 이쪽이 좀 많이 변하고요. 이쪽도 많이 변하고, 아마 그런 것은 약을 갖다가 이제 약이라고 보면은 이제 비료를 정확하게 시비를 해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좀 멈춘 건 있는데, 지금 아직까지도 지금 여기 보면은 경계와 경계 사이가 좀 모호하죠. 나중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제가 한번 좀 뒤집어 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번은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제가 정확하게 제가 먼저 실험을 해보는 것도 있고요. 저를 따라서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저는 다른 유튜브 마찬가지로 제가 처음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. 아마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멈춰질 것 같은 그런 기미도 좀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확답을 못합니다. 이런 상태가 되면 참 좋은데 이게 이파리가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제 순이 멈춰지고 있다는 증거가 나타내는데, 다른 데 부분은 그렇게 멈춰지는 것 같은 그런 색상이 보이지 않습니다. 전반적으로 보면 다 비슷비슷하기도 하고 순이 멈춰지면은, 근데 한편은 그래요. 다른 이제 그 제가 하시는 분들 전문적으로 고구마 농사 하시는 분이 가까운 데 계시는데 그쪽에도 보니까는 한 5월 달부터 5월 중순부터 4월 한 10일 날 그분은 식재하시거든요. 그냥 5월 달 첫 주부터 바로바로 식재, 저기, 황산가리라든지 아니면은 아마 그분은 정확하게 하니까는 인산가리나 아니면은 칼슘을 혼합해서 사용하겠죠. 아니면은 억제탄이라고 또 있더라고요. 억제제 뭐 그런 거, 고구마 순 억제제가 많이 있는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런 계통들이 아마 그분은 전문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분은 진짜 고랑과 고랑을 넘지를 않아요. 딱 고랑 안에서 놀고 고랑이 다 보일 정도로, 그리고 고랑 안에 있는 풀도 제거를 하는데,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됐으면 한번 그쪽에 한번 가서 사진을 한번 찍든지 아마 영상을 촬영하고 싶은데 그분한테 동의를 받아야 되겠죠. 왜냐하면은 멀리서는 볼 수 있는데 가까이 보기에는 조금 제가 남의 밭이라서 뭐라고 할 수는 없고요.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좀 양호한 수준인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더 이제 장마가 계속 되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침범을 하고 그러면은 저도 부득이하게 또 진짜 예초기로 한번 쳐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 되는 그런 과정 중에 있습니다. 오늘이 두 번째거든요. 앞으로 몇 번 남았냐면은 세 번이 더 남았어요. 세 번까지 하면은 그나마 이제 억제가 될 거라고 하는데, 이게 7월 25일, 보통 보면 날짜를 볼 때는 그렇게 해가지고 결론을 맺고, 그 다음에 한 8월 말쯤에 돼서 한 번 더 하는 것 같아요, 억제제를. 근데 그 억제제가 값이 뭐 비싼 것보다는 저는 뭐 소량이니까 그분은 진짜 어떻게 보면은 판매를 하는 목적이고, 저는 판매 목적이 아니라 우리 집에서 자가 소비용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는 좀 다른 경우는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간 제가 오늘 날짜를 또 일주일 만에 또 한번 쳤다는 거 한번 기록에 남기고, 여기는 조금 상태가 좀 머물지 않을지 모르지만은 한번 그렇게 됐다는 거. 자, 황산가리나 뭐, 그래서 좀 저도 좀 욕심이 생겨가지고 오늘 인산가리를 하나를 좀 구입을 했습니다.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. 거의 한 6만원권이 되더라고요, 그게.
하여튼 그래도 인산가리 뭐 다른 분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뭐냐면 인산가리에다가 칼슘을 같이 치면은 염화칼이나 칼슘이나 같이 치면은 효능한 게 좋다. 그만큼 효과는 좋다. 다른 어떤 비료보다도 훨씬 더 좋다. 이렇게 해가지고 저도 추천을 받아서 한 거니까 한번 기대를 해 보아야 되겠죠. 자, 오늘은 이제 가로등도 켜지고 이제는 마무리될 시간입니다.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고요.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